안녕하세요. 아트원 오산전시장의 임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간단히 우리 고객님들한테 소개시켜 드릴 로우 버전, 하이 버전 다 오더가 된다라는 거, 그리고 로우 버전이었을 때 어떤 최소한의 기본 커스텀이 돼야 되는지, 그리고 조작 방법, 예를 들면 스타라이트라든지 그 다음에 ambient light, 이제 그 모니터 통해서 조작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잠깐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우리 이제 이 리모컨의 이 커서를 통해 가지고 고객님이 칼라 보시면 이렇게 측면으로 지금 은하수로 되어 있긴 했는데 보시면은 무드등 세팅하시고요. 자, 클릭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화이트 미세하게 바뀌는 거 보이실까요? 그다음에 이제 블루톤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옐로우, 이렇게 분위기를 그때그때 이제 상황에 따라서 아무래도 더운 날은 블루나 이런 정도로 쓰시면은 좋겠죠. 보시면은 이렇게 블루 칼라, 이렇게 해서 은은하게 지금 이제 조도까지 조정하실 수 있으시니까 그거는 분위기에 맞춰서 우리 고객님이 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실내는 사실 이렇게 크게 다양한 변화보다는 늘 이렇게 한결같습니다. 저희는 마감이라든지, 그리고 이 모니터도 이 제작 당시에 이렇게 샤시 통해 가지고 제가 늘 강조해 드린 것처럼 기본 설계 후 그리고 이게 통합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안정합니다. 그러니까 일부 업체에서 모니터를 따로 별도로 막 튀어나와 있어서 좀 위험 소재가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아트원들이 항상 강조하는 부분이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희가 honeycomb 블라인드 이렇게 완전히 개방이 되잖아요. 그러니까는 사실 이게 커튼신 방식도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좌우로 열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덜 열려요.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아이가 뒤에서 좀 뭔가 개방돼서 뭔가 풍경이라든지 새로운 거 볼 때는 이 honeycomb 블라인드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부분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하이리무진 물론 좋죠. 하이리무진이 올라가면은 아무래도 이제 공간 활용도도 그렇고 외부에서 봤을 때도 조금 럭셔리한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제 꼭 필요에 의해서 넣는 부분이어서 난 하이리무진 굳이 필요 없다 하시는 경우는 로우 버전에서 최소한의 커스텀, 저희가 이 바닥 작업이라고 하잖아요. 요트 바닥 작업하고 이 통합 레일 11자, 그러니까 좌우 회전되면, 좌우 움직이면서 회전 시트까지 이 통합 레일이 기본 시스템입니다. 그러니까 추가로 기본 모든 그래비티든 시그니처든 풀옵에 이 추가 옵션만 하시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출고가 된다라는 거, 로우 버전도 문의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트원에서는 항상 이게 즉시 출고 차량 문의도 많이 하세요. 고객님들이 뭐 바로 받을 수 있는 차가 있냐 뭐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 실질적으로 저희가 이제 많은 오더 통해서 워낙 다양한 고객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뭐 계약하시고 인도 자체의 어떤 중도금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오더를 미리 사전에 오더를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사실 가솔린이든 하이브리드든 아무래도 이제 바로바로 이제 출고되는 경우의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항상 뭐 문의 주시거나 하시면 제가 그런 재고에 대한 부분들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이 세라믹 실버 자체가 계약이 많아요. 그래서 대기 시간이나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문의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항상 영상 관심 가져서 감사드리고요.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